반갑습니다, 여러분. GIS 공간분석 실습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도로명 주소 자료로 우리가 수집한 데이터를 지아이에스로 우리가 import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어떤 geocoding이라는 작업을 우리가 배워봤어요. 그래서 geocoding을 통해서 우리가 실제로 우리가 스타벅스와 이디야라는 어떤 카페들을 우리가 점, 포인트 자료로 바꾸는 거를 실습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두 가지를 한번 실습을 해봤죠. 첫 번째는 우리가 구글 퓨전 테이블을 이용해서 우리가 ArcGIS나 뭐 QGIS 이런 GIS 소프트웨어 없이 우리가 구글 어떤 퓨전 테이블에서 구글 맵으로 바로 geocoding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밀도 분석 형태의 어떤 결과물로 나오는 어떤 heatmap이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직접 아마 그 위성 지도 위에 plotting이 되는 것을 실습을 해 보았을 겁니다. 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ArcGIS로 불러오는, 그래서 우리가 경위도 좌표계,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geocoding하는 tool이 있지만 제가 한번 사용을 해 보았을 때는 가장 안정적인 그런 tool이었던 우리가 geocoding tool이었나요? 그런 걸 이용해서 우리가 또 파일 형태로 우리가 import 불러와서 로딩을 시켜서 우리가 경위도 좌표계를 얻어내는 그런 실습을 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요즘에 그 geocoding tool에서는 과거에는 어 원래 경위도 좌표계나 뭐 카텍, 티엠 중부 뭐 이런 좌표계 점으로 그냥 점만 만들어 줬는데요. 이제는 보니까 SHP, shape 파일 형태로 바로 생성까지 해줘서 생각보다 훨씬 더 작업이 수월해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그 tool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우리가 XY, 뭐 좌표 체계를 알고 있는 XY 값을 알고 알, 알아, 알 경우에 우리가 ArcGIS 상에서 우리가 display 엑스와이라는 옵션을 통해 그 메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직접 importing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설명을 했습니다. 네. 근데 오늘은 이제 그렇게 import한 자료를 가지고 이제 실제로 몇 가지 좀 더 추가적인 분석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아마도 음, 이런 질문을 던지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법정동별로 어떤 카페의 개수가 몇 개가 있을지 이런 거를 우리가 한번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만들어 놓은 데이터가 아마 여기 정도에서 멈췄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스타벅스와 이디야의 주소 자료를 점 자료화를 하였고, 그리고 우리가 도로명 주소 전자지도에서 제공해주는 어떤 서울시의 법정동 경계 파일을 불러와서 각각 어, 점 자료는 우리가 경기도 좌표계, 그 다음에 이제 도로명 전자 도로명 주소 전자지도 자료는 우리가 지알에스 팔십 유티엠케이라는 어떤 projection 파일을 이용해서 우리가 각각 정의를 한 결과 이렇게 딱 알맞게 어, plotting이 된 거를 mapping, plotting이 된 거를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번에 이번 시간에 사용할 기능은 spatial join이라는 기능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뭐 spatial join을 새로 들어보는 기능 이름이라 좀 어려워할 수는 있는데 어, 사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해왔던 어떤 데이터 결합 방식과 매우 유사한 방식입니다. 다만 우리가 기존에 해왔던 방식은 테이블과 테이블을 비교를 해서 우리가 하나의 공통된 키값이나 인덱스를 가지고 있다면 그 키나 인덱스를 기준으로 해서 데이터를 한쪽으로 결합하는 것들을 우리가 배워 본 거였죠. 그래서 엑셀에서는 여러분들이 VLOOKUP 함수, 뭐 R에서는 뭐 left join이라는 함수, 심지어 ArcGIS에서도 ArcGIS에서도 여러분들이 직접 데이터 결합을 해 보았어요. 물론 이때는 공간 shape 파일과 테이블을 마치 이어주는 것처럼 보였지만 사실은 shape 파일이 갖고 있는 속성 자료, 속성 테이블에 있는 키값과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추가로 붙이고 싶었던 키값, 자료의 키값을 비교해서 붙여주는 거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미 ArcGIS에서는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지금 여러분들이 이미 해보았죠. 그래서 지금쯤이면 여러분들이 어 여기 ArcGIS에 있는 join, 그 다음에 엑셀에서의 join, 뭐 R에서의 join은 여러분들이 아마 좀 익숙해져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spatial join을 이번에 좀 학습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과거의 어, 과거의 어떤 테이블, 기존의 데이터 결합 방식을 조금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특별히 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뭐 지난번에 해왔던 테이블의 테이블과 테이블을 데이터를 결합하는 방식을 다시 다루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spatial join만 설명할 거고요. 어, spatial join 같은 경우는 어, 어떠한 경우에 쓰는 경우냐면 우리가 두 개의 테이블에서 예를 들면 두 개의 테이블에서 우리가 공통된 키값을 얻을 수 없을 때, 그래서 데이터 결합을 할 수 없을 때, 하지만 우리가 GIS, 그러니까 공간상에서 우리가 그 두 자료의 관계를 우리가 유추할 수 있을 때, 그럴 때 사용하는 방법이 spatial join입니다. 어, 그래서 이번 사례 같은 경우가 대표적으로 하기에 딱 좋은 사례 같아요. 그래서 이번 사례도 각각의 어, 테이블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물론 여기에 동 자료가 나와 있긴 하지만 음, 도로명 아 동 자료가 없죠. 도로명 주소 자료이기 때문에 구까지만 나오고 그 다음에는 바로 도로명 주소가 나와요. 네. 그리고 여기에 법정동 자료 같은 경우는 심지어 어 심지어 어, 동에 대한 정보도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동 경계만 있고 어, 구에 대한 그런 정보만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조금 아쉬운데 아마 요게 동자료 동의 기준인 것 같아요. 법정동. 네, 법정동 기준 코드 같고, 네, 어, 법정동을 하게 됐을 때는 이게 법정동이 아니라 집계구가 오천육백육십팔 개네요. 어, 네, 미스테리. 아, 그러네요. 요, 요게 법정동이네요. 네, 이엠디. 바스는 아마 좀 더 잘게 잘게 잘려져 있는 거 봐서는 집계구 단위인 것 같아요. 네, 어, 사백육십칠 개로 이루어진 법정동입니다. 도로명 전, 도로명 주소 전자지도 디비에서 제공해주는 행정동 경계는 법정동 경계 파일이고요. 에스지아이에스 통계청에서 제공해주는 것들이 행정동 경계로 나와 제공을 해주는 겁니다. 여기 법정동의 자료가 있으니까 어, 우리가 뭐, 어, 두 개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사실 여기는 우리가 도로명 주소 자료를 구축한 거죠. 그래서 보면 네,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뭘 알 수 있어요? 아이고, 네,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 요 스타벅스나 예를 들면 이 동에 속해 있구나 정도는 알 수가 있죠. 눈으로. 그래서 스타벅스하고 이디야를 우리가 구축을 했을 때 약 한 구백이십여 개 정도를 우리가 구축을 해놨기 때문에 사실 여러분들이 마음만 먹으면 마음만 먹으면 이렇게 하나하나씩 체크를 해가면서 아, 요 점은 녹번동에 있구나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아마 제 생각에 한 시간 이내에 완성을 시킬 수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게 천 개가 아니라 만 개 아니면 십만 개, 그리고 서울이 아니라 뭐 오 대 광역시, 그리고 아니면 전국의 뭐 여러분들의 카페에 대한 분석을 해야 된다고 했을 때 이거를 하나하나씩 체크를 해서 데이터를 만든다는 게 만만치 않은 일이에요. 그래서 물론 여러분들이 이 일만 가지고도 충분한 어, 페이를 받을 수만 있다면 뭐 하나하나 일일이 확인할 가치가 있겠죠. 근데 하지만 그렇지 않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은 빨리 빨리 해결하고 다른 분석이나 해석에 더 집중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기능 중에 하나가 spatial join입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공간상의 관계로 우리가 이거를 데이터를 결합을 하게 되고요. 어, 요게 어, 제가 수업을 해보면 많은 학생들이 헷갈려요. 그래서 우리의 목적을 먼저 확실히 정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어, 법정동 파일에다가 이 법정동이 몇 개의 카페를 몇 개의 몇 개의 지점의 카페가 입점해 있는지를 알고 싶어요. 네. 그러면 그럴 때 이제 어떻게 하느냐라고 했을 때 먼저 저 같은 경우는 뭐 다른 방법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카페에 동 정보를 입력을 합니다. 카페. 네. 각각의 스타벅스나 이디야 카페가 어떤 법정동에 속해 있는지에 대한 정보를 넣어줘요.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그 법정동끼리 법정동을 기준으로 요약 통계를 만들어요. 요약을 해서 각 법정동에 몇 개의 점포가 있다. 그리고 그 값을 다시 원래 지금 우리가 눈에 보고 있는 요 이엠디 파일에다가 붙여줍니다. 그래서 먼저 이 타겟에는 먼저 우리가 카페를 넣어줄 거예요. 카페에 넣어주고 조인에는 이엠디 정보를 넣어줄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우리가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하셔도 되지만 저는 어, 이런 식으로 이름을 할 거예요. 그래서 서울시 어, 스타벅스 이디야 스타벅스 이디야 그 다음에 동 spatial join을 했다라는 식으로 이름을 넣어줄 거고요. 네, one to one이 있고 one to many가 있는데 어, 이 경우에는 아마 one to one으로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안, 어, 만약에 정말로 어, 어떤 이 점 자료가 그 경계에 모호하게 있을 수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럴 경우에는 거의 없어요. 그럴 때는 one to many를 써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능하면 one to many, one to one 이걸 좀 조심해서 써야 되고요. 아마 대부분의 경우는 one to many로 해, 하면 아마 적어도 어, 에러는 나진 않을 것 같아요. 이 경우에는 one to one으로 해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어, 점이 하나가 있을 때 어, 예를 들면 어, 지금 행정 경계처럼 딱 경계가 떨어지지 않고 예를 들면 버퍼를 사용해서 뭐 두 개나 세 개의 버퍼가 이 점을 차지하고 있을 때, 이 점을 포함하고 있을 때 그런 경우 one to one으로 하게 되면 GIS 알고리즘 상에서 이 점과 이 버퍼가 만나는 첫 번째, 첫 번째, 각각의 첫 번째, 첫 번째만 만나면 요 두 개만 매칭을 시켜주고 나머지는 신경을 안 써요.
네, 하지만 one to many로 하게 되면 각각의 버퍼에 대해서 이 점을 이 점에 대한 이 점에 이 각각에 대한 버퍼의 정보를 입력을 해주고 데이터를 한 개가 아니라 세 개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one to many를 쓰는 경우가 이럴 경우에 반드시 one to many를 써줘야 되고요. 아마 우리 사례는 one to one도 충분하지만 여러분들이 앞으로 실습할 경우에 아마 one to many로 해도 one to one 사례를 포함하고 있어서 충분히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요 매, 매치 옵션이 여러 개가 나와 있는데 어, 이건 여러분들이 음, 지난번에 그 selection by location으로 봤던 거랑 거의 비슷해요. 오히려 그게 더 복잡하고 이거는 더 직관적으로 다 심플하게 적, 적혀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차근차근히 보면 되고요. 근데 하지만 대부분은 intersect를 하면 대부분 해결이 됩니다. 어, 물론 이 경우가 해결되지, 이 경우로 해결할 수 없는 경우 이제 다양한 옵션들 아니면 작업을 여러 번 거쳐야 되지만 뭐 옵션을 잘 선택을 하면 한 번에 끝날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가 있어서 이제 잘 보시면 되고요. Search radius는 어 이제 이건 버퍼를 만들지 않고 그냥 지금 동 경계에서 버퍼를 우리 가상의 버퍼를 만들어서 분석을 할 때 쓰는 건데요. 우리는 지금 버퍼가 필요가 없으니까 이 정도로 할게요. 그래서 오케이를 눌러주고 그러면 지아이에스가 분석을 하겠죠. 네. 좀 기다려 줍니다. 네, spatial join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방금 지정한 형태대로 우리 이름, 이름대로 지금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어, 새로운 파일이 만들어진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를 아이고, 요거를 이렇게 확인을 해서 보면 네, 뭐가 붙었어요. join count, join이 몇 개 됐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면 원래 데이터도 구백이십 개였죠. 근데 이 경우에도 구백이십 개예요. 왜냐면 경계가 뚜렷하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이 점이 하나의 행정동이 아 하나의 행정동이 아니라 하나의 카페가 두 개의 행정동에 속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one to one으로 해도 우리 경우 이번 경우에는 문제가 없어요. 네, 하지만 이제 하나의 카페가 여러 개의 어떤 버퍼에 속해 있을 때는 이제 one to one으로 하게 될 때는 우리가 원래 분석하고자 했던 의도대로 데이터가 가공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 반드시 one to many를 써야 되는 거고 우리는 one to many를 썼지만 그 결과는 제가 예상했던 대로 one to one하고 똑같은 결과가 나왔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spatial join을 하게 되면 반드시 이걸 확인하시고요. 지금 우리가 새로운 점좌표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좌표 체계의 어떤 정보에 지금 뭐가 붙었어요? 법정동에 대한 데이터가 바로 붙었죠. 네, 이게 지금 spatial join이에요. 네, spatial join을 한 결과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공간상에서 문제는 뭐 두 개의 자료가 바뀐 건 하나도 없어요. 다만 테이블을 붙인 거예요. 공간의 관계를 가지고. 네. 그래서 여기까지가 spatial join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다음이 또 문제예요. 그럼 우리가 동별로 카페의 개수를 어떻게 아느냐? 그런 경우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 이런 경우 이 DBF 파일을 여러분들이 엑셀로 불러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엑셀로 불러와서 사실은 pivot table을 사용하면 동별로 여러분들이 카페가 몇 개인지 셀 수 있어요. 그 여러분들 우리 수업 시간에 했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여러분들이 할 수 있어요. 네, 하지만 그 pivot table을 만들고 다시 동별로 정리되어 있는 카페의 개수를 다시 또 CSV 형태로 저장을 해서 그래서 다시 지아이에스로 가져오고 그런 다음에 join을 해야 되면 되게 번거롭겠죠. 그렇게 해도 전혀 상관없어요. 전혀 문제 없어요. 여러분들 편한 대로 하면 돼요. 다만 여기서 바로 우리가 pivot table, 엑셀의 pivot table을 지아이에스에서도 사용을 할 수 있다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어, 사실 어, 제가 권장하는 거는 이러한 코드, 코드를 기준으로 작업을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왜냐하면 텍스트 같은 경우는 앞뒤에 뭔가 다른 뭐 우리가 알 수 없는 그런 문자가 들어갈 수도 있어서 조금 코드가 좀 어, 에러가 뭐라 하지, 그 나중에 이제 데이터를 결합을 할 때 또 이상한 문제를 경험을 할 수가 있어서 그럴 때 되게 어려워하지 말고 그럴 때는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조금 깨끗한 코드를 먼저 만들어 놓고 작업을 하면 아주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 여기서 EMD 코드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면 육은 방학동, 그쵸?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겠죠. 여기서 이거를 네, EMD 코드를 가지고 우클릭을 해줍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뭘 볼 수 있냐면 summarize를 볼 수 있어요. 네. 이게 엑셀의 pivot table의 기능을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래에서는 그룹 어, dplyr을 써서 group by 이런 연산을 하는 것과 똑같아요.
Summarize를 해주고 그런 다음에 우리가 어, 요 코드를 가지고 summarize를 할 건데 어떤 걸 summarize를 할 거냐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join을 했죠. join의 개수가 몇 개인지 뭐 그런 것도 있는데 이 사례에서는 뭐예요? 다 일이 나왔어요. 일. 아까 summary statistics로 확인했죠. 그래서 우리가 join count를 sum을 해줄 거예요. 만약에 이 join count, count가 여러 개인 경우에는 어, 여러 개인 경우가 있나? 다 일이 아닐까 싶기는 한데 가끔가다 영인 경우가 있어요. 영. 예, 점이 아예 왜 떨어져 있거나 어, 그리고 one to many로 한 경우에도 어, 실제로 아마 데이터를 더 만들어 주니까 아마 일이, 일이 나올 것 같고요. 그럴 때는 필드를 하나 만들어서 거기에 일을 넣어주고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sum을 해주면 됩니다. 이러면 우리가 뭐를 할 수가 있냐면 각각 지금 모든 점이 다 join이 한 번씩 됐어. 그 얘기는 뭐야? 그 얘기는 카페 주소에 법정동에 대한 정보가 들어왔다는 거죠. 네. 그리고 우리가 하나하나씩 카운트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법정동별로 우리가 요약을 할 때 그때 이 join count를 합산을 하면 이 행정동에 속해 있는 카페의 개수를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가지고 뭐 dbf 파일을 만들어 주세요. 일단은 sum output을 할게요. 그런 다음에 결과를 우리가 add를 하게 되면 여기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sum output. 뭐가 나와요? EMD 코드별로. 네. 그 다음에 카운트는 이엠디의 카운트고 여기서는 sum. 어, 똑같네요. 이 사례는 똑같네요. 카운트는 그냥 구해주는 거네요. 그래서 두 개를 써도 똑같을 것 같아요. 아무거나 써도. 그래서 우리는 join count를 sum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실제 개수가 이백오십사 개밖에 안 나왔어요. 원래는 사백육십 아까 몇 개였잖아요. 근데 지금 이백오십사 개밖에 안 나왔어. 그 이유는 뭐예요? 카페가 없는 법정동이 있다 라는 거죠. 네, 그래서 그게 어디일까를 알고 싶으면 어떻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EMD 코드를 우리가 알고 있죠. 그 다음 행정동, 아, 읍면동, 아, 법정동 코드 여기에 있죠. 어디에? 서울시 도로명 주소 전자지도 읍면동 행정경계 파일에 있죠. 그럼 우리가 뭘 할 수가 있어? 데이터를 결합을 할 수가 있죠. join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뭘? sum output을. 뭘 기준으로? EMD 코드를 기준으로. 그 다음에 keep all records를 해주겠다. 그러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항상 저는 습관적으로 이거를 export를 해요. 네. 그게 약간 좀 안정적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거를 서울시 음, 스타벅스 이디야 법정동, 어, 이엠디면 읍면동, 아, 동, 읍면동 개수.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주고 해주면 우리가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원하는, 아이고, 네, 원하는 파일을 얻, 얻게 된 거예요. 그러면 뭐 그냥 행정동 모습 그대로 나와 있지만 뭐가 있어요? 이 행, 행정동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요 이엠디 파일에 뭐가 있어요? 우리가 카페의 개수를 우리가 하나의 테이블의 변수로 넣어준 거예요. 그럼 이거 갖고 우리가 뭘 할 수 있어요? 시각화를 할 수가 있겠죠? Symbology 탭에 들어가서 음, quantity를 들어가고 여기에 sum joint count를 가, sum join count. 네, 근데 이제 지아이에스 상에서는 이 변수명의 길이가 제한이 있어서 좀 이런 식으로 좀 잘리네요. 해주면 이런 식으로 진하면 진할수록 카페가 많고 옅으면 옅을수록 카페가 없는 것처럼 나오네요. 어, 근데 좀 신기한 것은 어, 생각보다 도심부의 카페가 좀 비교적 없다는 게, 물론 이제 스타벅스와 이디야이기는 하지만 이제 그런 게 좀 신기한 것 같고요. 아마, 아마 다른 카페 업종들을 다 같이 보면 좋을 것 같고, 이 지금 요 두 가지 행정동 같은, 아, 행정동 자꾸 행정, 지금 입에 붙어가지고, 어, 여기 역삼동이랑 구로동, 화곡동, 그리고, 그리고 지금 보시면 상계동에 스타벅스와 이디야가 많이 입점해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아마 이 결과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구글 퓨전 테이블을 통한 heatmap 분석하고 여러분들이 비교를 해보시면 이게 어떤 게 비슷하고 어떤 게 차이가 나고 그거를 여러분들이 직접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뭐, 네, 여기까지 한번 반드시 해 보시길 바라고, 어, 요러, 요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쉽게, 어, 예를 들면 행정동, 아, 읍면동별, 뭐 이제 좀 공간 자료를 통해서 뭐 어떤 기술 통계, 그리고 시각화를 하기 위한 그런 방법들을 지금 이런 방식대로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면 되는 거고요. 특히 우리가 점자료를 가지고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네, 그러면 우선 이번 실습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그러면 모두 지아이에스 마스터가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